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스텔라이브의 하나코 나나가 키리누키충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이 터졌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하나코가 6월 2일 에이언즈 지니어스 클럽 설명회 감상하기 영상에서 이 과거에 얘가 에블리스 쵸키로 활동을 했었는데 얘가 하나코 나나로 방송 중에 팬 비하 발언을 한 겁니다. 정확하게는 어떤 발언을 했냐면 방송 중에 붕괴 스타레일에 대한 설명을 듣다가 이거 키리누키충이구만, 핫클립충이네, 핫클립충, 쇼츠충, 킥킥킥킥킥 이렇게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이 터졌다 이거죠. 자, 이 키리누키충 발언이 논란이 되는 이유가 뭐냐? 뭐뭐충이다 라고 붙이는 거는 이 충자가 벌레 충자예요. 그러니까 사람 욕하려고 붙이는 거란 말이야. 비하 용어입니다, 전형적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일베충들을 벌레 취급하는 거, 일베 이용자들을 벌레 취급할 때 쓰는 게 일베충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초나는 라이브 방송, 자기 라이브 방송 안 보고 유튜브 같은 데를 통해 가지고 편집된 영상만 보는 시청자들을 비하 의도로 키리누키충, 쇼츠충, 핫클립충으로 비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키리누키를 해주는 키리누커들을 욕한 게 아니라 너네들 왜 편집 영상만 보고 내 라이브 방송 와서 채팅 안 치고 치즈 안 쏘고 슈퍼챗 안 쏴? 너네들 라이브 방송 안 보면서 편집 영상만 쳐보고 아는 척하네? 라는 의도로 비하를 한 거예요. 근데 어이가 없죠. 라이브 방송 보는 시청자나 편집된 영상을 봐주는 시청자나 둘 다 똑같이 소중한 시청자고 고마운 팬들입니다. 그쵸? 그런데 얘는 편집 영상만 쳐보는 시청자라면서 팬들을 벌레 취급을 해가지고 지금 논란이 터진 거다 이거예요. 자, 이 키리누키충의 발언의 의도는 뭐 아까도 말했듯이 얘가 라이브 방송 안 보고 편집 영상만 보면서 아는 척하는 그런 애들에 대한 불만이 조금 있나 봐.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편집 영상만 보는 애들, 라이브 방송 안 보는 애들을 키리누키충이라고 비하를 한 걸로 보인다 이거죠. 뭐 근데 얘가 라이브 시청자를 더 우대하는 거? 뭐 일리는 있습니다. 왜냐면 라이브 방송 와가지고 채팅도 쳐주고 치즈도 싸주고 이런 애들이 더 도움이 되고 더 돈이 되고 하는 거 인정해요. 그쵸? 근데 어쨌든 간에 구독자가 되고 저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이 나오는 거는 편집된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이거든. 얘네들도 충분히 돈이 됩니다. 그리고 걔네들이 봐줘가지고 유튜브 채널에 구독도 해줘야지 홍보가 되고 인지도가 높아지는 거거든. 그런데 얘는 라이브 방송 보는 시청자가 더 위에 상위의 시청자다 이러면서 마치 라이브 방송 안 보는 시청자들, 편집 영상만 보는 시청자들을 마치 죄라도 지은 것처럼 이렇게 비하를 했다 이거죠. 그것도 자기 팬인데 뭐 안티라든지 악플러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너네들 왜 라이브 방송 안 보고 편집 영상만 쳐보냐 이런 식으로 비하를 한 거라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맞아요. 그쵸? 둘 다 소중한 팬입니다.
편집 영상이라도 봐주는 거를 감사히 여겨야 됩니다. 유튜브에서 편집 영상 조회수 잘 나오면 그것도 광고 수익 나옵니다. 근데 얘가 심보가 좀 못 돼가지고 그냥 직접적으로 와가지고 치즈나 쏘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야. 너네들 유튜브에서 그 영상 쳐보는 거 나한테 도움도 안 되고 돈도 안 되니까 편집 영상 보고 날 알게 됐으면 라이브 방송 와서 쳐봐 이 벌레들아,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예인성 어디 안 가죠. 쵸키 시절에도 구라치고 졸업해가지고 과거 팬들 통수치고 뻔뻔하게 스텔라이브에서 나나로 환생해서 방송 쳐하는데 이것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 행동인데도 불구하고 멀쩡하게 활동 잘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자기네들이 제발 좀 봐달라고 라이브 영상 편집해가지고 쳐올린 거 그거 본다고 벌레 취급을 하네. 와, 진짜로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 아니 라이브 방송 보기 싫고 라이브 방송 길어가지고 재미없어가지고 편집된 영상만 보는 사람들인데 그거를 벌레 취급한다고? 그거라도 봐주는 게 고마운 거 아니야? 그거라도 봐주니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배떼지가 처불러도 어마어마하게 처불렀어요. 그렇죠? 누가 보면 임신할 줄 알겠어. 그 정도로 배떼지가 처부는 게. 그쵸? 이거는 진짜로 문제되는 발언이라고 생각하고, 양지 방송인이 자기의 방송을 시청해주는 사람들한테 키리누키충이라고 비하한 거는 이거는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진짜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입장 발표문이나 사과문이 꼭 있어야 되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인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